마지막 책장을 덮는 순간 시끄러운 세상이 일순간 멈춘 듯 고요함이 찾아왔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묵직한 돌덩이가 나를 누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존 윌리엄스의 소설 스토너가 우리에게 남기는 무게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손꼽히는 이 책은 사실 가장 평범한 한 남자의 일생을 다루고 있습니다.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대학 강사가 되었고 사랑과 결혼, 좌절과 성공의 작은 순간들을 겪어낸 한 사람. 책을 읽는 내내 저는 무의식적으로 어떤 반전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단잔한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면서도 마지막에 극적인 사건이 터지기를 바라는 것처럼요. 나는 또 왜 이렇게 스토너를 안아주고 싶었을까요? 그리고 왜 그의 평범한 삶 속에서 한 방을 기대했을까요? 우리는 지금 매 순간 자극적인 정보에 열광하고 돈과 명예, 타인의 인정을 쫓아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먹는 것이든 입는 것이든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특별함을 요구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저는 스토너가 인생의 마지막 순간 제가 현실에서 가지지 못한 극적인 한 방을 대신 날려주기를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삶에서 한 방을 원하고 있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함에서 오는 깊은 공감일까요? 하지만 스토너는 끝내 우리에게 화려한 성공이나 대단한 승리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조용하고 단단하게 한 가지 이야기를 던집니다. 인생에서 단 한 번만에 한 방이 찾아오지 않아도 괜찮다. 오히려 대다수의 우리처럼 한 방이 없는 삶을 묵묵히 살아내는 그 나름대로의 의미와 깊이가 있다고. 결국 존 윌리엄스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요? 극적인 성공이 오는 사람보다 오지 않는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더 많기에 그 평범함 속에서의 성실함과 내면의 고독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것이라고요.
스토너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스스로에게 묻듯이 우리도 질문을 던져봅니다. 넌 무엇을 기대했나? 그리고 이제 그 질문은 나를 향합니다. 나는 무엇을 기대하고 살아가고 있나? 이 책은 당신의 삶에 화려한 조명을 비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삶이 이미 충분히 단단하고 의미 있다는 가장 조용하고 가장 묵직한 위로를 건넬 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스토너의 삶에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